뭐죠 이거는? 아, 이거는 하드가 없네. 고! 카던템 끼라고? 카던템이 뭔데? 자, 가운데로 들어가서 신이 분노한다. 아니 뭐야, 카오스 던전, 카오스 던전 악명만 높더니 이거 왜 이렇게 시시해 이거? 치단. 아, 얘네는 약한 애들이구나. 아, 튜토리얼이구나. 이거 딱 보니까 카오스 던전 이런 느낌이야. 한번 맛만 봐봐, 맛만 이런 느낌이네. 여기서부터 시작인가. 자, 목 몰아주고요. 목 몰아주고 가운데로 싹 들어가서 신이 분노한다. 이래도 홀리나이트 안 한다고? 뭐죠 이거? 인연의 투구. 뭐야, 장비 왜 이렇게 많이 줘? 아니 꿀 장비 엄청 많이 주네? 아, 잠깐만, 옷 좀 갈아입어야겠다. 너무 덥다. 아, 카던 도니까 열이 올라오네. 반바지로 갈아입어야겠어. 이거 나한테 쓸모없는 카드인데 님들 이거 읽으면은 이거 슬롯이 나가잖아요. 근데 창고는 이미 꽉 찼어. 병식이 창고에 넣어놓으라고? 그럼 병식이가 와가지고 교환 신청을 걸어야 되는데 그럴 순 없잖아요. 아니 그게 아니라 님들, 아니 나도 알지. 내가 원정대 창고도 지금 거의 다 꽉 차 있단 말이에요. 이것들을 다 옮기려면 어? 아니 그 무슨 말인지 알잖아. 아니 봐봐, 내가 설명해줄게. 창고 어딨어? 여기가 지금 꽉 차 있잖아요. 원정대에 있는 걸 병식이 넣으상? 카드팩 어떻게 합쳐요? 안 합쳐지는데? 중복재료 일괄 이동. 아닌데? 중복재료 일괄 이동. 아우. 아, 근데 나 왜 이렇게 많아? 카드가? 슥, 슥. 어? 아, 뭐야. 전체 카드팩, 전체 카드팩 2, 전설 고급. 그러니까 이건 다 다른 거야. 이제 안 합쳐져. 그냥 아이디 까고 누가 정리해주죠. 어차피 저기 정 탐나는 것도 없는데 한 분이 총대 매시죠. <laughs> 아고 난 안 볼란다. 무슨 말인지 알았어. 이걸 다 까서 팩제로 모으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모아, 모아, 모아서. 자, 전설 카드팩 주세요. 슛. 전설 주세요. 슛. 전설 주세요. 슛. 전설 주세요. 슛. 오! 정흡 아들을 깎을까요? 일단 8개를 다 해도 정흡 3레벨을 못하네? 아드레날린 5개가 목표네. 그럼 난 전기흡수는 못해도 4개는 나올 거 아니야. 아드 주세요. 슛. 아, 65 실패할 것 같아. 여기다 던지면 근데 붙을 것 같아. 방어력 감소해. 그럴 때 정흡. 정흡 주세요. 슛. 아드 주세요. 슛.
정읍 주세요. 슛! 아, 뭐야 이거? 이거 지금 65% 두 개 실패했는데 75 여기서 실패한다? 꼬물탱돌이야 이거. 아드 주세요. 슛! 65 여기서 두 개 실패했기 때문에 65 하나는 여기서 성공이거든? 아드 주세요. 슛! 아, 뭐야! 아드 주세요. 슛! 하나만 붙으면 돼. 하나만. 진짜 아드레날린아 제발. 아드레날린아 진짜 제발 장난치지 마. 아드 주세요. 슛! 그렇지. 우리의 목표는 정흡 3개. 자, 55는 반각, 반각 주세요. 슛. 아! 아니, 무슨 50 주세요에서 그런 건가 봐. 아, 55를 감소해 박네. 아니, 65를 다 가져갔는데 여기 65를 다 가져갔는데 55는 붙이면 어떡해. 반각 주세요. 슛! 아까 붙었으니까 지금 안 붙는다고? 반각 주세요. 슛! 정흡 주세요. 슛! 정흡 주세요. 슛! 아! 정흡 주세요. 슛! 아, 근데 여기서 하나는 붙어야 돼. 전기흡수 너 진짜 장난치지 마. 이 55를 어디다 던져? 아드? 그치. 애매할 땐 아드야. 얘는 아니, 아드야. 네가 여기서 가져가면은 그래 시원하게. 그럼 45에다가 반각 주세요. 슛! 그러면은 반각에 하나 딱 던지고, 아! 내친 김에 하나 더 가져가. 아! 아! 나 지금 혼났어. <laughs> 소리 질러가지고 혼났어. 아, 정흡 주세요. 슛! 그렇지. 브라보. 저작권 안 걸리면 병숙님 BGM 없이 노래 부르는 것도 듣고 있으면 좋던데. 거봐, 그쵸? 내가 노래가 굉장히 좋다니까. 잘 부른다니까. 근데 어저께 다들 내가 나보고 노래 부르지 말라길래 내가 진지하게 물어봤잖아요. 님들 저 노래 별론가요? 이랬더니 네, 점점점 안 하시는 게 나을 듯. 그냥 게임 열심히 해요. 킥킥. 다들 이랬다니까. 나 진짜 충격이었다니까. 그거 듣고. 마음 먹고 노래 한번 부르는 거 님들 제대로 들으면 진짜 깜짝 놀란다. 깜짝 놀라. 진짜 우리가 알던 찐따 같던 팥병식이 맞나 이럴 거야 다들. 어? 아, 미노리님.
엘호우크의 기분이다. 노래 한 곡 부르세요.
노래 신청해보세요 한번. 제가 아는 것만 한번 해볼게요. 김동률. 김동률 노래 나 많이 모르는데? 오래된 노래 모르는데? 아, 그러면 님들 제가 막 노래 부르는 거 다들 싫어하시고 지겨워하니까 제가 김동률 모창 한번 해볼까요? 너의 마음 속으로 들어가 볼 수만 있다면 철없던 나의 모습이야. 에헤이. 자, 등대지기 루시에나 안녕. 되찾아서 다행입니다. 전체 카드팩을 획득하였습니다. 사령술이 <laughs> 밀집된 곳, 그 사령술사가 향한 곳을 알 것 같아요. 고대 유적. 자, 김동률 모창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 근데 한 2초 정도 비슷하지 않았어요?